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하고 주 위에 사는 것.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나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네, 동역자 여러분, 이제 영상으로 제가 드론으로 이제 항공 촬영한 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예, 이게 전체, 그러니까, 어, 열방을 향한 땅 끝 기도원 전체가 면적이 여기 너비가, 이게 너비가 이게 한 구십 미터 정도 되고요. 그럼 길이 저 앞에서 이 끝까지가 한 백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헥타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맨 위에는 저희가 이제 지금 이 상태로 이제 포크레인 작업을 일단은 해놨는데 아직 완성은 못했습니다. 아직 어, 예산이 안 되기 때문에 완성 못했고, 요 맨 위가 이제 게스트하우스, 우리 손님들 우리 숙소 만들 거예요. 맨 위가 게스트하우스 숙소, 그리고 조기, 조기가 십자가 전망대가 됩니다. 십자가 전망대가 되고요. 그 요 아랫부분에 지금 닦아놨죠. 요 아랫부분이 우리, 어, 남자, 어, 원주민 성도들 숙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워낙에 도시에서 머니까 잘 수 있는 숙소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숙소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또 밑에는 여성, 여성, 예, 숙소, 젊은이들 청소년 숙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 안에는 뭐 이제 넓게 해서 원주민들이 이렇게 수십 명씩 자도 괜찮으니까 큰 빈 공간을 강당처럼 저희가 만들어서 함께 잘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 그다음 그 밑에 칸, 지금 아직 정비가 안 돼 있죠. 저 안에 여기가 이제 기도동산을 만들 거고요. 그 옆에가 식당, 그리고 맨 아래쪽 저기 좀 깎아놓은 부분, 저기 한 사백 명, 오백 명 들어가는 교회를 만들 거고, 이 왼쪽 공터에 여기에 이제 야외 집회 장소 한 천 명 이상, 삼천 명 정도 들어가는 장소를 지금 하려고 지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지금 공사가 건축비가 없어서 지금 건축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고요. 근데 제일 처음으로는 제가 짓기를 원하는 곳은 우리 여기 교회, 저 맨 아래에 교회를 일단 짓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숙소 한 동, 교회하고 숙소 한 동을 먼저 짓기를 원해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비탈질 부분에는 이 동굴을 파가지고 개인 기도 동굴을 만들 거예요. 맨 구석쟁이 쭉 위에서부터 쭉 아래까지 개인 동굴을 뭐 한 수십 개, 이삼십 개 정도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자가 전망대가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남녀 기숙사, 남녀 기숙사가 남자 숙소, 기숙사 아니고 숙소, 숙소가 들어갈 겁니다. 남자 숙소가 쭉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던 또 남녀 숙소, 여자 원주민들 숙소가 이렇게 지금까지 닦아놨죠. 쭉 들어, 뭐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넓게 그냥 벽돌만 세워서 그냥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병들 아니고, 그 밑에가 이제 이쪽에 이제 십자가 동산, 조그맣게 동산을 좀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십자가 동산 아기자기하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꾸밀 거고, 요즘 가운데 요 부분, 여기는 길입니다. 요 부분이 길 될 거고요. 여기가 이제 식당을 좀 저희가 만들려고 해요. 아직 공사하다가 멈췄죠. 식당을 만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요 식당이 여기 한 적에 십 미터 정도 둘 거고, 요 아랫부분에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계단 형식으로, 계단 형식으로 저희가 야외 스탠드형, 어, 집회 장소를 지금 만들려고 그래요. 여기서부터 저 앞까지가 한 ada sekitar dari sini ke depan lima puluh meter ada empat puluh meter ya? lima puluh meter ada kan? 어, 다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저 앞까지가 한 오십 미터 되는데, 거기를 이제 쭉 이렇게 비스듬하게 만들어서 이제 집회 장소를 장소로 만들려고 하고, 요 옆에는 이제 긴 우리 긴, 어, 교회 한 사백 명 들어가는 교회. 그래서 평소 때는 여기서 교회 예배하고, 어, 기도하고 입사상 기도하고 큰 집회 있을 때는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계획으로 지금 제가 오늘 사백삼 일째 알로르섬에 하나님께서 명을 받고 지금 오늘로서 사백삼 일째, 어, 열방을 향한 땅끝 기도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가운데 길이 있고 양 옆으로 지금 나눈 거예요. 좀, 어, 지난번 여기 공사하기 전보다는 구체적으로 많이 들어왔죠. 그렇죠. 오토바이 서 있는 데는 저기 오토바이 서 있는 저 앞쪽, 저기 앞쪽은 이제 여기 주차장 평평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주차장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어, 집회 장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내려와서 집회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아, 믿음의 좋은 시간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신 하나님. 저희가 칼리만탄에 아스라마 지을 때, 칼리만탄에 기숙사 지을 때 몇 미터였지?
왁 이제
거의 저희가 이제 칼리만탄에 세워놓은 삼백 명 들어가는 기숙사는 이십 미터에 삼십이 미터인데 그때 일억 이천 정도 들어갔어요, 완공까지는. 근데 여기는 지금 일단 기초공사로 저희가 아, 일억 오천만 원 자꾸 워낙에 뭐 부지가 그건 상대가 안 되고 크니까 아직 공사 못 마쳤고 많이 정리가 안 돼 있죠.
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저희가 우리 이제 여기 사모님인데 사모님 땅을 기증해 주시고 이거 하느라 이제 수고를 많이 했어요. 제가 어 제대로 안 하니까 많이 야단을 많이 쳤는데 여하튼 그래도 뭐 이만큼만 해놓은 것도 이만큼만 해놓은 것도 대단한 것이고, 아, 네, 주님이 할 수 있죠. 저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알로르섬 지금 땅 밟자마자 제일 먼저 지금 어, 열방을 향한 땅 기도원을 제일 먼저 왔는데, 어, 이거 반드시 이루어질 소망을 하고, 저희가 어, 칼리만탄섬에 보론섬에 지어놓은 기숙사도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걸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모르겠어요. 잘 어떻게 그 돈이 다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번에 어, 열방을 향한 땅끝 기도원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록된 바 자기를 사랑해서 예배해 주신 것은 눈을 보지 못하며 귀로도 못 듣고 사람의 마음을 생각지 못하는 가근이라. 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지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가는 반드시 그 것과 그의 자리를 간이찮아 성령심을 믿어야 할지라. 오직 나의 믿음을 살면 또한 뒤에 물을 섬 내 마음대로 기뻐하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가야 반드시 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사가 멈춘 지 지금 두 달에 가까이 되는데요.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한사망교회 성도분들 귀한 헌금 보내주셔서 이 앞에 지금 지림도 뚫고 이 기초공사까지 뚫어 놓았는데 다시 한번 포크레인이 들어오고 또한 트럭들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공사를 씌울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옆에 일단 기도를 해야 되거든요.
이 여기서
교회가 생겨서 기도원하고 일단은 기숙사 하나 먼저 지을 수 있도록, 그래야 나머지 것도 하나하나씩 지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앞에 전기 들어와야 되죠. 물 들어와야 되죠. 전기가 깊숙이 있기 때문에 저 전무선들도 들으면 비용도 많이 될 텐데, 일단은 일 차 건축비 일억 오천만 원 여러분 주라 그러면 너에게 주자 그것도 후이대 차고 넘치게 내 품에 안겨주자 그랬거든요. 너희가 하늘에 있는 내 창고에 온전을 십일 절에서 내 창고에 먹을 것이 깨하라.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이 쌓을 수 없을 때까지 붙지 않나 날 심어버려 말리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드리면, 우리가 주님께 드리면 주님께서 그걸 곱절로 갑절로 백 배나 더해서 우리에게 준다고 말씀하시면, 너희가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전토를 내 이름을 위해서 버리면 내가 너희에게 백 배로 갚아줄 거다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늘 모시고 땅에 걸어도 영원토록 어? 변치 않으면 모든 뿔이 완성되는 말씀하셨고, 꽃이 떨어지고 잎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토록 있다고 말씀하셨으니, 오늘도 믿음의 좋은 시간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여 이곳에 주의 성령이, 이게 주의 성령이 가득하여 온 세계를 향하고 인도네시아 국민을 살리고 알로르 섬의 크리스찬들을 자기 정체성 왕요 제사장임을 알게 하는 그런 기도원이 생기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Hari ini ada. Kabar baik. Hari ini pasti ada. Kabar baik. Hari ini ada mujizat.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 Aku bisa. Kalau dicoba bisa. Aku pasti bisa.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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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